안녕하세요. 시사일본어학원 EJUplan 강희경입니다. 일본 대학을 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 많은 것이 궁금하실 텐데요. 오늘은 일본 유학에 필요한 EJU 시험, 학비와 생활비, 장학금 등에 대해 알아보고요. 저희 시사일본어학원에서 매달 실시하는 설명회에 오시면은 많은 정보를 얻어가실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일본 대학을 입학하기 위한 전체적인 흐름을 한번 살펴보겠는데요. EJU 시험과 학교에 따라서 토플과 토익, 그리고 이것으로 해서 원서를 제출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학교 자체 시험, 즉 본고사를 치른 후에 합격 발표가 나면 입학 수속을 하고 입학을 하게 되는 흐름입니다. 다음으로 일본 대학 입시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일본 대학에서 필요로 하는 EJU 시험, EJU의 경우에는 문과는 일본어, 수학, 원, 그리고 종합과목, 이과의 경우에는 일본어, 수투, 이과 과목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토플과 토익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토플의 경우에는 상위권 대학은 거의 요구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토익으로도 갈 수 있는 대학도 많은데요. 토플의 경우가 좀 더 폭이 넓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내가 선택할 수 있는 대학의 폭이 넓어지는 것입니다. 즉, 토플이 선택의 폭이 100일 경우에 토익이 70, 토플, 토익 둘 다 없다 할 경우에는 50 정도의 선택의 폭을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학교 자체 시험이 있는데요. 학교 자체 시험, 즉 본고사를 말씀을 드리는 건데, 본고사에는 면접, 소논문, 필기시험 등이 있는데 학교에 따라서 또 학부에 따라서 다르기 때문에 모집 요강을 잘 체크하셔야 됩니다. 다음으로 EJU 시험은 어떤 것이 있는지 수험 과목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는데요. EJU 시험은 1년에 2번 실시됩니다. 6월이랑 11월에 실시가 되는데요. 수험 과목을 보자면은 문과의 경우에는 일본어 종합과목 수원, 이과의 경우에는 일본어 이과 과목 수투 과목이 있습니다. 여기서 문과의 종합 과목 같은 경우에는 정치, 경제, 지리, 세계사, 현대, 사회 이 5파트가 있고요. 이과 과목에는 물리, 화학, 생물이 있는데 여기서 2개를 선택을 하게 됩니다. 이 2개는 본인이 희망하는 학부에 따라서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서 건축학이나 정보공학, 기계공학 같은 경우에는 물리화학이 필수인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문과 지원자일 경우에는 수학을 잘 못하는 경우가 많은데 국립대학일 경우에는 수1이 필수라는 거 잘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물론 사립대학도 수학이 필수인 경우도 있습니다. 학부에 따라서 경제학부라든지 경영학부인 경우에는 수학을 필요로 하는 것도 많이 있습니다. 학비의 경우 사립이랑 국립의 차이가 좀 많이 나는데요. 사립의 경우 문과 지원자일 경우엔 1년에 1,000만 원에서 1,500만 원, 이과일 경우에는 1,500만 원에서 2,000만 원 정도이고요. 국립대학은 문과, 이과 동일하게 1년에 550만 원 정도입니다. 이건 입학금을 제외한 금액이니 참고해 주시고요. 다음 생활비로 넘어가겠는데요. 생활비는 관동지역과 관서지역이 조금 차이가 나는데, 관동지역일 경우엔 월세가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거기다가 식비 등을 포함해서 한 달에 100만 원 정도 필요하고요. 관서지역일 경우에는 월세가 40에서 60만 원 정도로, 거기다가 식비를 포함하게 되면 90만 원 정도가 한 달에 필요합니다. 다음으로 장학금에 대해서 알아보겠는데요. 장학금은 첫째로 EJU 장학금. EJU를 주최하는 곳이 자소거든요. 그래서 자소에서 주는 장학금인데 월 48,000엔입니다. 이 장학금은 EJU 성적에 따라서 1년, 2년, 4년으로 지급이 되고요. EJU 과목이 전부 만점일 경우에는 4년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다음으로 학교 자체 장학금이 있는데요. 여기서 소개해드리는 케이스일 경우에는 입학시험에서 본고사 소논문을 우수한 성적으로 입학을 하게 된 학생이었는데, 와세다 대학 법학부에 입학한 학생은 4년 동안 수업료 면제 장학금을 받았습니다. 다음으로 일반 재단 장학금이 있는데요. 대학 외부의 재단이나 기업에서 주는 장학금이 많이 있습니다. 일본인 학생보다 유학생을 대상으로 하는 장학금이 많기 때문에 본인만 부지런히 잘 움직이면 장학금 하나 정도는 받을 수 있으니까 게시판 등을 잘 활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내신 성적은 들어가는지, 토플은 언제쯤 시작해야 되는 건지, 남학생의 경우 군대는 언제쯤 가야 되는 건지 여러 가지 궁금한 점들이 많으실 텐데요. 저희 시사 일본어 학원에서 매달 실시하는 설명회에 오셔서 그 궁금한 점들을 말끔히 해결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오늘 설명회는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